많은 분들이 또 오셨는데 반갑습니다. 자, 뭐를 볼까요? 뭐를 볼까요? 어휴, 다 해드릴 순 없고 하나만 보겠습니다. 아기님께서 전문가님 안녕하세요. 인터파크, 이너파크 평단 6,500원인데 수익 중이시고, 야, 이거 좋다. 차트가 좋은데요. 수급도 좋은데 최근에 뭐 거래 터지면서 구름대 매수 신호 발생됐다. 야, 전형적인 상승 패턴의 주식이네요. 인터파크. 앞으로 뭐 실적이 좋아질지 어떨지 모르겠는데, 뭐 보면 이제 reopening 주들이 올라가는데 인터파크는 뭐 reopening 관련하고 오히려 거꾸로 되는데도 올라가고 있어요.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은 이 주식도 최근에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급등이 한번 나왔죠. 급등이 나오고 구름대 호전 신호, 매수 신호가 발생됐다. 그리고 정확하게도 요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조정을 또 이렇게 줬고요. 이런 볼린저 밴드 하단 자리, 이런 자리를 이제 매수 신호 발생 이후 첫 조정 자리. 요 자리가 매수 급소다. 요 자리 90% 확률로 이런 자리에서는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. 근데 아까 그 종목은 하나 떨어졌었죠. 제가 상담해드린 종목. 근데 보통 이런 자리에서 다시 올라간다. 그리고 상승 목표를 좀 늘리고 있어서 좀 보유하시라 말씀드리겠는데요. 주봉 저항이 좀 이렇게 좀 놓여 있습니다. 이거를 강하게 뚫을지는 좀 모르겠는데 저는 다시 한번 8,000원까지 상승할 확률이 좀 높다라고 나오니까요. 보유 관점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